샬롬, 일월 이십팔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은 사기꾼 야곱이 사기의 달인 라반을 만난 이십 년간의 이야기입니다. 베델에서의 축복으로 심기일전한 야곱은 천 킬로미터를 걸어서 외삼촌의 집에 도착하죠. 라반은 야곱을 이용할 생각에 그를 영접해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죠. 이때부터 강자와 약자, 고용주와 피고용주의 관계가 시작되죠. 라반은 아주 적은 품삯으로 야곱을 부려먹었을 뿐만 아니라 라헬을 사모하는 야곱의 감정을 이용해서 이십 년 동안 일을 시키죠. 문제는 이 둘 사이에 끼인 레아였죠. 아버지에게는 짐짝 취급을 당하고 남편에게는 전혀 사랑을 받지 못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레아를 돌보셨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간교한 사람들의 자중심적인 행동은 반드시 피해자를 만들죠. 우리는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의 유익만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 반드시 피해자를 만듭니다. 에스더 오 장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또 다른 여인 에스더의 이야기가 나오죠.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한 에스더는 결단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가죠. 앞장에서 말한 것처럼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죠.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 에스더를 매우 사랑스럽게 여겼고 금규를 내밀어 그녀의 접견을 환영했죠. 비록 본문에는 설명이 없지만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섭리요 역사입니다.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한 잔치를 허락해달라고 요청하죠. 그 많은 신하들 중에서 자신만 왕후의 초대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하만은 기뻐하죠. 하만은 모르드개만 죽이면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 성취한다고 믿고 그를 죽일 커다란 나무를 세우죠. 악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만을 기뻐합니다. 자신이 높임을 받는 것을 좋아하죠. 사람들의 칭찬과 시선이 오직 자신에게만 향해 있기를 바라죠. 그러나 이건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복된 사람은 하나님의 성취와 높임과 영광을 원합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성공뿐만 아니라 실패도 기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는 자아중심적인 인간의 본성을 깨뜨리신 그리스도의 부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일은 이기적인 인간들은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이해할 수도 없는 행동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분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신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을 맛보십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모두 그분의 영광, 그분의 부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기록된 지상명령은 바로 이 고난과 영광으로의 참여를 요청하는 겁니다. 우리는 본래 야곱이나 라반이나 하만처럼 자기 자신만을 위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죠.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할 줄 모르고 섬길 줄 모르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변화되어서 사랑과 섬김의 본성을 소유하게 되죠. 이 새로운 본성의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 바로 지상명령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바울은 우리의 본이 되죠. 오직 자기만의 세상에서 살아가던 바리새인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기꺼이 자신을 희생해 남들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했죠. 그는 멜리데 섬에서 사람들을 섬겼고 로마의 가택 감옥에서도 사람들을 사랑했죠. 바울은 자신이 머문 모든 곳에서 이기적인 본성이 아니라 사랑의 본성으로 행동했죠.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행동이 변하여 본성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본성이 변하여 행동이 변한 겁니다. 신앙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신앙생활은 그리스도를 의지해 행하는 것입니다.